아, 안녕하세요. 검수완박, 검수완박은 경찰국가로 가는 지름길이다. 첫걸음이다. 검찰 수사를 완전히 검찰한테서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한다. 그걸 검, 줄여서 이제 검수완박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윤석열 씨는 이제 검수완박은 어, 부패완판이다. 뭐 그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만, 검수완박은 경찰국가로 가는 어, 첫걸음이다. 경찰국가라는 게 뭡니까? 어, 내놈당, 내노, 내로남불당하고 정권이 이제 계속해서 검찰 무력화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데, 골자는 검찰이 직접 하는 수사는 줄이고 경찰이 대부분의 사건을 수사하게 한다. 그게 검찰 개혁이라고 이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 있는 겁니다. 특히 정권이 연루된 사건은 검찰이 직접 수사를 못하도록 엄격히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그걸 검, 검찰 개혁이라고 이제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 저희가 책에서 읽어서 알고 있지만 히틀러 치하의 나치 독일에서 검찰은, 검찰이 한 역할이 뭐가 있습니까? 법정에서 판사가 하는데 그냥 허수아비 역할밖에 한 게 없습니다. 히틀러 시, 나치 시대의 그 법정에서의 검사 역할이라는 게 허수아비죠. 그 다음에 파시스트 이태리, 무솔리니가 한 이태리나 군국주의, 그 일본에서도 검찰은 법정에서의 형량을 구형하는 그런 허수아비 역할은 어, 역할밖에 못했습니다. 정치나 이념, 사상에 관련된 모든 사건은 게슈타포, 나치 독일의 게슈타포나 어, 일본에서 고등경찰, 고등경찰이라고 그랬죠. 그런 특수경찰이 전부 다 기소를 하고 수사하고 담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어, 그 경찰 조직과 달리 검찰은 엘리트된 소수이기 때문에 이천삼백 명 아닙니까? 엘리트화된 소수 정예이기 때문에 정권 입장에서는 아주 상대하기가 거북한 존재죠. 그래서 검찰은 그냥 그 독재국가에서는 전부 다 법정에서 형식상 남겨둔 남, 그 구형만 하도록 한 그, 어, 존재로 남겨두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지금 공산화된 중국, 중공이죠. 검사는 법정에서 재판에만 참여해서 구형만 하는 그런 허수아비예요. 음, 중국, 공산화된 중국에서. 범죄 수사는 전부 공안이라는 그 경찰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북한은 어떻습니까? 검찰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북한에서 모든 범죄는 보안, 보안분, 보안부, 공안에서 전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그야말로 아주 형식적으로 어, 법정에서 얼굴만, 얼굴 마담만 하는 그런 존재죠. 에, 이 얘기, 얘기가 조금 빗나갔습니다만 이제 한국의 좌파는 스스로 이제 진보라고 합니다. 한국의 좌파들은. 그러니까 진보라는 건 뭐냐? 국민은 기본적으로 어리석은 존재고, 그래서 엘리트층이 보호해주고 가르치고 끌고 가야 한다. 국민은. 그게 진보의 기본 바탕 생각입니다. 이 어리석은 국민을 끌고 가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끊임없이 세뇌하는 겁니다. 세뇌. 세뇌를 가장 손쉽게 하는 방법이 뭐냐? 선전과 선동입니다. 감정을 부추기는 선동, 그 다음에 선전. 뭐 거짓이건 참이건 간에 계속해서 하면은 어 그런가 그런가 이렇게 국민이 넘어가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국민을 끌고 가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믿거나 말거나 계속해서 선전을 하고 어, 이 감정에 호소하는 선동, 이, 이겁니다. 촛불 시위도 일종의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십시오. 뇌송성, 뇌송성 어, 광우병 파동. 뇌, 미국산 쇠고기를 먹으면 뇌 구멍이 송송 뚫린다고. 뇌송성 광우병 파동하고 촛불 사태를 보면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여러분. 좌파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국민에게 봉사하는 방법은, 국민에게 봉사하는 방법은 아주 좋은 지도자가 나라를 끌고 가는 거다. 맞는 얘기입니다. 아주 좋은 지도자가 나라를 끌고 가는 게 국민에 봉사하는 방법인데, 이걸 독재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독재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국민을 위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왜? 좋은 지도자가 나라를 끌고 가니까 독재가 아니죠. 조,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같은 대통령을 좋은 지도자로 철석같이 믿고 있기 때문에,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문재인은 참 좋은 지도자입니다. 좌파들이 볼 때 철석같이 믿고 있는 겁니다. 보십시오. 문재인의 선전선동이 어떻습니까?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 이게 선전이거든요. 이게. 이게 그런 이렇게 좋은 선전을 하니까 아, 문재인은 참 좋은 지도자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잘못했다 그러면 거품을 물고 어, 뒤로 자빠지는 겁니다. 이게 좌파들은 선전이 반복되면은 이게 신앙으로 바뀌는 겁니다. 사실 선전을 계속하면은 에이 그럴 리가 있나 뭐 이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해서 아 맞아 그럴 수 있어 아 맞아 이렇게 신앙으로 바뀌는 거예요. 선전이. 그러니까 착한 지도자가, 문재인 같은 착한 지도자가 좋은 정치를 하는데 왜 내부에서 총질하고 야단이냐, 왜 내부에서 티격태격하냐. 그러니까 문파, 조국사랑, 대깨문 이런 사람들이 그 생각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어, 비판을 하면 그냥 개거품을 물고 쓰러뜨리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시진핑, 중공의 시진핑이나 북한의 김정은도 강력한 지도자고, 강력한 지도자는 어떻게 해서 존재, 국민을 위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다. 국민을 위하는 지도자라는 인식이 강한 겁니다. 좌파들은 시진핑, 김정은 다 국민을 엄청 위하는 지도자예요. 그러니까 어, 거기도 그렇게 했는데 우리는 왜 오 년마다 바꿔야 되느냐. 사람은 바뀌지만 정권을 바뀌면 안 된다. 우리는 왜 그렇게 못하냐. 시진핑이나 김정은처럼 우리는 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얽매여서 그걸 막는 장애물을 제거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 장애물의 첫 번째가 검찰 조직입니다. 그래서 검찰을 검찰한테서 완전 수사권을 박탈하겠다. 잘못을 밝혀내는 어, 그런 걸 못하게 하겠다. 그게 이제 검수완박입니다. 허수아비로 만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정권의 불법을 수사 못하게 뭉개겠다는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거칠어 보이는 핑계일 수도 있지만, 있지만 결국은 이걸 경찰, 시원찮은 경찰, 시원찮은 경찰을 강력하게 만들어서 경찰국가로 만들어서 어, 중국이나 이북 같은 스타일로 한번 우리도 해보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 우리가 그걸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된다. 저는 그런 뜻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에, 그 검찰개혁을 다른 시각에서 보자. 수사권을 뺏어서 자기들이 나중에 감옥 가는 걸 일단 막아보자는 발버둥일 수도 있지만 더 깊은 내면에는 어, 경찰 국가로 끌고 가서 어, 독재를 경찰 국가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그러는 그런 시각도 우리가 한편으로는 준비를 어, 내다봐야 되겠다. 그런 면에서 오늘 어, 검수완박은 경찰 국가로 가는 첫걸음이 아니냐, 그런 의심을 하고 하면서 살자. 그런 시각도 한번 보자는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